트와이스가 모험! Mii를 만들어 볼게요.
언니 눈썹 많이 바뀌었잖아요.
언니 나 봐봐.
아, 앞니 있는 거 있네 저기.
아,
대마왕은 지호?
저 대마왕 상이에요?
네. 대마왕.
자, 가볼까?
오, 만났어. 나타났어. My way.
예스미.
아, 내가 대신 맞았잖아.
미토피아! 트와이스가 모험!
달려라 달려.
영환이다.
뭐야? 선물 사왔어.
흥이 많은 언니. 받아갈래 나는.
아, 받아가고 싶다. 충고를 배웠어.
이제 싸우는 건가?
어?
어?
어, 채영아.
고마워, 미나.
오, 잘 피했다.
꽤 신경 쓰인데.
둘이 뭐야?
미토피아!